큰 이유는 없어요. 그냥 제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어? 여긴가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개한이입니다. 저는 pescatarian이고요. 어, 해산물이랑 생선은 좀 먹는, 그리고 육고기는 먹지 않는 그런 종류의 vegetarian입니다.
이십 년차 vegetarian이 알려주는 vegetarian에 대한 모든 것. 어, 오늘은 제가 비건 요리를 해볼 건데요.
제가 채식을 시작하게 된 거는 한 이십여 년 전부터인데, 제일 큰 이유는 저희 아버지가 고기를 안 드셔서 저도 어느 날부터 따라서 안 먹기 시작한 게 제일 큰 계기였던 것 같고요. 뭐 윤리적이나 그런 환경적이나 이런 큰 사명감이 있어서 시작한 건 아니에요. 뭐 먹지? 여기가 vegetarian 메뉴가 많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뭐 김치, 찌개 이런 거잖아요. 어, 어떻게 생각하면 그냥 완전히 채식 음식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의외로 거기에 뭐 액젓이라던가 뭐 새우젓, 굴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국물도 꼭 고기 국물이 아니어도 뭐 멸치나 뭐 약간 생선 국물도 많고, 그래서 완벽한 vegetarian을 하기는 좀 쉽지는 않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정말 좋은 채식 식당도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라이프 스타일들이 생겨가면서, 또 예전에는 채식이라고 하면 정말 뭐 풀만 먹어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미디어의 영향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한국에서도 쉽게 채식을 선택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이거 Nicely Vegetarian 오픈 샌드위치랑 강릉 버섯 스프, 그리고 어, 라벤더 레모네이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영국에서 유학을 좀 오래 했었는데, 이제 사실 서양에는 되게 비건 음식점도 많고 이제 비건하면 무조건 서양식, 양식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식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다양한 여러 나라의 이색적인 어, 음식 재료, 향신료 그런 재료들이 들어와서 사실 한국에도 채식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나왔습니다. 라벤더 레모네이드고요.
감사합니다.
버섯 스프 그리고 vegetarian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여기 들어있는 sourdough는 비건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어, 많은 분들이 그거를 제일 궁금해 하세요. 어떻게 이십여 년 넘게 샐러드만 먹고 살 수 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vegetarian은 그렇게 샐러드만 먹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뭐 저는 좀 불량 vegetarian이기도 한데 떡볶이, 빵, 뭐 치즈 되게 은근히 살찌는 <laughs> 음식도 많아서 네, vegetarian 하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평소에 딱 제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맛인 게, 사실 오픈 샌드위치의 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빵이 sourdough인데 비건식으로 여기서 직접 만드신 그런 sourdough라고 해서 막 너무 이제 시큼한 sourdough도 있는데 그렇게 시큼하지 않으면서도 이제 재료 맛이 잘 어우러지게 해주는 것 같고, 그 다음 메인 재료가 이 hummus인데, 사실 이 hummus는 이 vegetarian, 특히 비건 음식 중에서 거의 메인 재료로 쓰이는 그런 음식인데요. 한국에서는 아직 좀 생소해서 파는 곳이 많이 없고, 이게 병아리콩을 갈아서 이제 타히니라는 참깨 소스를 넣고 또 이렇게 올리브오일 같은 거를 넣어서 갈아가지고 만든 거여서 완전 영양식품이어서, 이제 vegetarian 메뉴를 하다 보면은 단백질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런 단백질을 이 병아리 콩을 잘 채워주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오픈 샌드위치가 다른 데랑 좀 다른 특이한 점을 제가 찾았는데 바로 요, 어, 처트니인 것 같아요. 어, 이 처트니는 인도에서 먹는 그런 향신료 여러 가지를 섞어서 약간 잼처럼 만든 그런 소스인데요. 어, 여기저기 곁들여 먹으면 되게 독특한 향이 나면서도 좀 되게 음식을 개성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오늘 이 오픈 샌드위치에 이 처트니가 약간 여기에 킥인 것 같아요. 어, 그럼 같이 나온 스프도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아마도 여기서 나온 그 sourdough crouton이 올라가 있고, 그리고 버섯 스프가 있고, 이 하얀 거는 음, 요거트 소스인 것 같네요. 이 비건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저처럼 그냥 기호적으로 취향과 맞지 않아서 고기를 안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보통 종교라던가 환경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들 채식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이 어, 고기 대신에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제일 대표적인 어, 음식이 콩 그리고 버섯인데요. 한국에서 특히 되게 다양한 종류의 버섯이 나오고 있고 또 그 맛과 향이 굉장히 뛰어나서 되게 여러 가지 나라로 또 수출하고 있잖아요. 제가 버섯을 되게 좋아하고 콩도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요새 되게 대체육이라고 해서 콩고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콩고기를 어, 굉장히 싫어합니다. 맛이 없고 그냥 통버섯 그리고 통콩으로 만든 식품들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고기를 먹었던 거는 거의 초등학생 정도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고기 맛은 큰 임팩트가 없달까? 고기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맛있는 것들이 더 많게 저한테 느껴진 것 같아요. 사실 한국에는 얼티밋 비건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한국인들이 제일 사랑하고 밥상에 매번 나오는 나물입니다. 한국이 아무래도 산으로 많이 되어 있고 땅이 많다 보니까 채소가 정말 빠질 수 없는 한국인의 주요한 식재료인데요. 그 중에서 특히 나물은 정말 다양한 형태로 즐겨 먹을 수 있는 요리인 것 같아요. 잎이나 줄기, 뿌리, 그 밖에 다양한 부위를 먹을 수 있고요. 데치거나 볶거나 뭐 찌고 생으로도 먹을 수 있고 심지어 저렇게 술로도 담궈서 먹을 수 있는 얼티밋 비건 식품입니다. 어, 사실 나물은 그냥 그대로 먹어도 정말 맛있지만 어, 이 양념을 넣어주면 한층 더 그 맛이 증폭되는데요. 특히 이 한국 고유의 발효된 장인, 뭐 고추장, 된장, 간장들이 함께 들어갔을 때 더 깊은 맛을 내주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식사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진에 다 안 들어간다. 너무 많아서. 네. 며칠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명이나물에 나물에 나물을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 취나물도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진짜 먹기만 했는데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laughs> 바로 나는. 되게 여러 가지 나물을 한 번에 먹었는데도 그러니까 각각 고유의 맛이 되게 잘 느껴지고, 일단 먹었을 때 전혀 부담감이 없고 되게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 보통 외국에서도 이렇게 채소나 나물 같은 허브 종류를 많이 먹기는 하는데요. 어, 보통 열매나 곡식 부분 빼고는 이제 음식에 이런 저희처럼 메인 메뉴라기보다는 향신료처럼 그냥 허브처럼만 사용하고는 하는데, 한국에서만 이렇게 메인 메뉴로 먹는 것 같아요. 젓가락이 굉장히 바쁜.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식감이 거의 고기 같아요. 기억은 안 나지만 뭔가 고기 같은 그런 느낌? 상상은 할 수 있... <laughs> 옛날에 먹었거든요. 어, 이렇게 밥이 나왔다는 뜻은 비벼 먹으란 뜻인 것 같은데, 역시 나물 하면은 비빔밥이니까 한번 비벼볼게요. 비빔밥은 한국의 전통 음식인데요. 그 뿌리는 옛날 제사상 음식에 남은 음식들을 한데 모아서 비벼서 그 자손들이 나눠 먹는 공동체 의식에서 유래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좀 다른 나라의 비벼 먹는 음식보다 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사실 비빔밥은 비건식을 가장 쉽게 한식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음식이라고 생각되는데요. 특히 내가 여기에 어떤 재료를 넣을 수 있는지 이제 마음껏 고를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 비행기에서도 꼭 대표적으로 있는 한국 음식이 비빔밥이잖아요. 그만큼 비빔밥이 정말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한국의 대표 비건 음식인 것 같아요. 이거 다 먹으려면 내일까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놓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마 계속 채식을 할 것 같아요. Vegetarian 이 라이프 스타일이 제 인생에 뭐 힘겨움을 주거나 이랬다면 절대 못했을 것 같아요. 평소에 그냥 뭐 옷 입고 그냥 화장하고 이런 것처럼 그냥 너무 당연스러운 일이어서 큰 이유는 없어요. 그냥 제 라이프 스타일이에요.